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. 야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. 사람이 살아 움직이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. 이 흙은 어디에나 있는 것입니다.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. 무가치한 흙입니다. 누가 흙 한 덩어리를 뜨고 와서 돈으로 바꿔달라면 돈으로 바꿔줄 사람이 없습니다. 뭐 온 천지에 있는 것이 흙인데, 그런데 주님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하는 것은 무가치한 존재인 우리를 주님의 영을 불어넣으심으로 가장 귀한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영이 들어올 때 우리는 무가치한 존재에서 가장 존귀한 존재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 무가치한 존재입니다. 죄짓고 불의하고 방탕하고 늘 문제 속에 살았는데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무가치한 존재가 이렇게 존귀한 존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무가치한 이 흙이 예수님 손에 들려서 침으로 이겨 눈에 바를 때, 그리고 실로암 가서 씻고 올 때 눈이 떠지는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.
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. 세상에 빛나는 빈투버의 열정.